손님이 오셨습니다.
손님? 나 약속한 게 없는데?
반갑다 내 친구. 와, 집 좋네.
약속도 없이 안요한의 집을 찾아온 백도경과 그의 국회의원 아버지인데요.
연락도 없이 갑자기 찾아온 걸 양해해 주길 바라네.
제 근거지 정도는 원하면 언제든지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 잘 이해했습니다.
오, 눈 하나 깜짝하네. 역시 상남자다 안 대표.
누군지 알고 있나?
잘 알죠?
이 새끼가 얼마 전에 경기장 날리고 토낀 새끼지.
그런데요?
그런데요라니. 와, 이 새끼 뻔뻔한 거 봐라. 얘 내 아바타잖아. 스스로 다 뒤진다며.
자신의 죄를 뒤집어 쓰고 깜빵에 갔던 박태중이 약속과 달리 죽지도 않고 버젓이 탈옥까지 한 사실을 알게 된 백도경이었죠.
이번 주 안으로 결과 가져와. 안 그러면 그땐 지금처럼 손님으로 오진 않을 거네.
참 무서운 말씀이시네.
친구야, 말 좀 잘 들어. 안 그럼 우리가 주인이랑 하인밖에 더 돼?
난 도경 씨 하인으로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.
<laughs> 아니다. 그냥 내가 찾아내서 확 죽여버리고 안 대표한테 환불 받아야겠다. 그게 좋겠네. 재떨이가 없어서.
그렇게 아빠를 등에 업고 기고만장한 백도경은 결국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사페의 심기를 제대로 건드리고 말죠.